자, 금일은 제가 레인보우로보틱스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여전히 또 신고가 랠리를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자, 많은 사람들이 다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뭐 로봇주들 굉장히 강세 흐름 많이 나와주고 있죠. 일단 두산 로보틱스의 상장 기대감까지도 플러스가 된 상황이다 보니까 그에 따른 수급까지도 전부 다 지금 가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협동 로봇에 대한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다 보니까 추격으로 많이들 매수를 진행하셨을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첫 번째로 궁금해하는 것은 이 추가적인 상승 신고가 랠리 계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지 이 여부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결국 세력들의 자금이 이탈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럼 바닥에서부터 우리가 체크를 하게 되면요, 연이은 세력 포착 신호들이 들어왔던 구간들 있죠. 자, 이 구간들이 전부 다 매집을 계속적으로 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구간들이에요. 아래 대금들을 보시면은 엄청난 대금들이 앞전 시세 나기 전부터 이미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주가가 눌림이 가속화되는 이런 구간들, 쉬어가는 국면에서는 수요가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또다시 본격 출발을 알리기 전 시세를 내는 구간에서도 대금이 다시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최근 구간을 보시면 그간 없었던 대금들의 많은 양이 한 번에 유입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말은 여전히 협동 로봇에 대한 대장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수급만 봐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이제는 우리가 중요한 게 세력들이 여러분들 지금 물량을 털고 나가는 시즌이 아니에요. 그 말은 지금의 음봉 자체에서 오버행 물량이 나오면서 차익이 되고 나간 게 아니라 일부 외국인 기관들의 물량들이 나가기 시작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보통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핸들링해주는 세력들의 물량은 여전히 100%의 주가에 담겨져 있다라는 견해로 볼 때 충분히 신고가 넘을 수 있는 재료는 계속적으로 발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결국 IPO 관련해서 두산 로보틱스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도 살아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조만간 시세를 조금 더 위로 올려주는 재료가 나오고 나서 그때부터 급락이 다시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큰 구간이다 보니까 지금은 절대 여러분들이 매도를 진행을 할 구간이 아니에요. 보통 이런 종목들 더더욱 끌고 가서 수익을 확실하게 보고 나와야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고점에서 잡아서 항상 흘러내릴지 걱정하는 게 아니라 안전하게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을 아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특히 9월 같은 경우에 로봇 관련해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미 이 루진 로봇을 정확하게 세력포착 신호 체크하고요. 바닥에서 매수 진행하시라고 문자로 말씀을 도와드렸습니다. 그 결과 단 일주일이 걸리지가 않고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확실한 수익을 다들 챙기셨는데, 옆에 여러분들 보시는 것 같이 유진 로봇 관련해 가지고 포착 기준부터 57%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8월 머큐리, 원익 P&E, 한미반도체 다양한 종목들이 있는 모습이죠. 자, 물론 제가 이렇게 글로만 작성을 하게 되면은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저 종목들 전부 다 경험을 해보셨으니까 이해를 하시지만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신뢰가 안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저에 대한 검증을 정확하게 한번 시켜드려야겠죠. 자, 여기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유진 로봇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과 같이 9월 1일 오후 1시에 정확히 이 세력 포착 신호를 체크를 하고요. 추세 하단에서 제가 반등이 나올 것을 예상을 하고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과 같이 정확하게 이날 9월 1일 날짜 확인이 되시죠? 이날 제가 이 세력 포착 신호, 화살표 신호를 체크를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매수를 진행하시라 라고 말씀을 해드렸고, 그 결과 이러한 급등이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옆에 보시면 여러분들 구독자 특급 종목 선물해가지고 종목 유진 로봇 매수가 10,800원 이하, 목표가 16,000원 이상, 손절가 10,000원, 매수 근거 부분들도 정확하게 말씀을 해드렸고요. 목표가 이상까지 종목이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옆에 보시면 여러분들 010-5629-0475 제 개인 연락처죠. 이번에 제가 385분에게 전부 다 문자를 전송을 도와드렸고요. 그 이후 유진 로봇을 수익 실현을 하고 나서 저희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에게 이 감사의 답장을 굉장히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자, 일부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또 저한테 이 소정의 선물로 보답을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제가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 종목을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여러분들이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요. 좋아요 해주시면 그걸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받아야 될 혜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김선생 해가지고 충전금 48만 9천원 딱 나와 있죠. 자, 순전히 제 개인 돈으로 충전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부담 정말로 1도 안 가지셔도 됩니다. 자, 지금도 많은 분들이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도 그 다음 공약주를 기대를 하시고 저에게 문자로 1번이라고 여전히 문자를 계속 보내주고 계십니다. 지금도 옆에서 계속 핸드폰에서 진동이 막 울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남은 종잣돈으로 정말로 좋은 결과를 보고 싶으신 분들이나 혹은 내가 매번 매수를 하면 물리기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지체 없이 영상 아래 보시면은 010-5629-0475 제 개인 연락처로요. 간단하게 숫자 1만 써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공약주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 영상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분들은 한 번쯤 생각해 보실 겁니다. 나도 안전하게 바닥에서 매수를 진행을 해서 단기간에 급등 나오는 구간들 수익 실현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실 건데, 보통적으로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더 갈 줄 알고 분석을 해서 진입한 구간들이 매번 고점, 고점, 급락이 나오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결국 투자를 하는 이유는 첫 번째나 마지막이나 결국 수익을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건데, 자, 두 번 다시 이렇게 고점에서 잡는 안 좋은 습관 여러분들이 버리지 못하는 한 수익도 뒤따라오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면 결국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바닥에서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은요, 보시는 것과 같이 에코프로 BM을 시작으로 유진로봇까지 전부 다 세력포착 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해서 단기간에 가파른 수익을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화살표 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한 결과라고 생각을 하면 되시고요. 자, 9월 유진로봇 이미 첫째 주차에 한번 추천이 나갔죠. 그리고 2주차 때 또 하나의 종목이 지금 추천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도 수익을 보기 위해서 차트에 이것저것 지표들을 넣으실 건데, 여러분들이 넣는 그 지표들 단순 무료는 전부 후행성 지표입니다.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지표들을 써봤자 여러분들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확실한 지표라는 것은 내가 직접 검증을 하고 수식을 돌려서 수식값을 계속 바꿔가서 나의 입맛에 맞는 지표를 도출을 하는 게, 그게 정말 확실한 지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1분 내지 2분 정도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거예요. 자, 이 이야기 듣고 안 듣고 차이가 굉장히 클 겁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항상 투자 실수를 하시거나 혹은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을 굉장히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결국 내가 확실하게 손절이나 대응을 하지 않으면은 그대로 물려서 오랜 기간 고생을 하는 경향이 굉장히 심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시세가 분출된 종목을 잡는 게 아니라 앞으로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세력 포착 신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확실한 바닥을 잡는 이 세력 포착 신호, 화살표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화살표 신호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종목 리스트예요. 셀바스 헬스케어를 시작으로 해서요, 이수 페타시스까지 대부분 다 100%가 넘는 수익률을 단기간에 이뤄낸 성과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종목 몇 개만 예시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세력 포착 화살표 신호 검증 결과죠. 자, 셀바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밑에 빨간색 화살표 신호들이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들 보이죠? 앞전에 급등이 나오기 직전부터 이미 몇 차례 신호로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중에서 1월 13일 포착분을 여러분들한테 화살표로 말씀을 해드리는데, 자, 이때 만약에 내가 포착을 못했어도 확실하게 올라가기 직전 구간 2월 15일 날에도 한 번 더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주가가 급등이 나왔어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내가 발견 못했다면, 늦게라도 발견했으면 여기서 또 화살표 신호 봤다면 단기간에 이거 수익을 그냥 실현을 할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시세가 확실하게 분출이 되기 전에 보시는 것과 같이 화살표 신호가 딱 뜹니다. 자, 이날이 여러분들 1월 19일이에요. 올해 1월 19일 날에 딱 포착이 된 겁니다. 이때 이 화살표만 여러분들이 있어가지고 매수했다면요, 이 구간 전부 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제가 만약 여기서 여러분들이 포착을 못했다, 그래도 보시는 것 같이 중간중간 올라가면서 계속 포착이 됐습니다. 근데 화살표가 뜬 구간 그 이후를 보시면 죄다 올라갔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금양입니다. 자, 금양도 앞전에 시세가 분출이 되기 전부터 딱 세 번 알려줬었죠. 자, 마지막 구간이 2월 8일이었습니다. 이날 포착이 됐고요. 이때부터 시세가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을 했죠. 이때도 한 번 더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시세가 급등이 나왔고요. 본격적인 시세가 급등이 붙었던 날이 23년 6월 30일 포착 이 지점입니다. 자, 이날 정확하게 포착이 됐고 이 화살표만 여러분들 있었다. 그리고 매수를 했다면 이 구간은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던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화살표 하나만으로 충분하게 세력들이 출발 직전에 바닥에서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매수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른 지표 다 필요 없습니다. 이 세력 포착 신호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잃지 않은 매매를 무조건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거예요. 010-5629-0475번으로요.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만 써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숫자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의 마무리가 되는 대로 바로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이 수식값을 싹 다 빠짐없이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1번으로 문자를 온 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유는 여태까지 구독을 하지 않고 이 수식값만 받아가려는 시청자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제가 구독자 대상으로만 이 수식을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번이라고 꼭 문자를 남겨주셔서요. 이 수식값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